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고용이 연초부터 움직이기 시작하고 지금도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장대 양봉 이후에 잉태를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 반전이라기보다는 기존 흐름을 이어나갈 확률이 높아요. 이럴 때 단순히 차트만 보고 감정의 반응을 하게 되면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한다든지 물량 털기에 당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수익은 반대로 가게 되거든요. 세력들은 충분히 휴식을 취한 다음에 재료를 풀면서 돈을 쓰고 주가를 띄우기 때문에 지금 아직 상승 단계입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결국 여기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까? 여기에 대한 정답을 가지고 있어야 흔들리지 않거든요. 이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이죠. 세력 스케줄. 이게 필요한데 지금부터 고형의 진짜 매수, 매도를 위한 기준을 세력 스케줄로 잡아볼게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사부터 먼저 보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가 사상 처음 4,700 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2,150에서 이제 4,700. 자 여기까지 올라올 때 순탄하게 올라온 것은 아니거든요. 자 결국 흔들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앞으로도 더 흔들 수 있지만 절대 동요하실 필요가 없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기관 엄청난 수급을 가지고 국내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기회를 잘 포착을 해야 됩니다. 결국 우리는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돈이 되는 주식에 주목을 해야 되죠. 어떤 게 돈이 되는 주식이냐? 답은 간단합니다. 목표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명분 그리고 일정이 있는 주식이죠. 이게 있어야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종목마다 어떤 명분과 일정이 있는지 이걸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제약. 이게 증권 시장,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키워드예요. 오영 같은 경우 지금 적팟이 터지고 있죠. 대박 메타에서 각 분야에서 전부 한 자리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 반도체 쪽은 검사 장비 세계 1위고요 로봇 제약 이쪽으로도 지금 시장 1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내년 같은 경우에 미국 시장 판매가 본격화되면 분명 더 재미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기사들 보고 딱 들어가잖아요. 막상 생각만큼 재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사는 뉴스는 시작이 아닙니다. 결과거든요. 이 결과를 보고 배팅을 하면 상당히 늦을 수밖에 없어요. 항상 기사를 봤을 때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걸까? 누가 이득을 가장 많이 볼까? 흐름을 파악해야 되거든요. 주가를 움직이는 건 이런 기사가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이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보시면 이미 2024년부터 고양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검사 장비 이 스캐닝 기술을 의료 로봇 시장 쪽으로 접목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미국 f d a 인정을 받았거든요. 진짜 뜨거웠죠? 그러면서 미국뿐만 아니고 지금 중국, 그 다음에 일본, 세계 시장 쪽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지금 영업력을 엄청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삼성전자도 로봇 사업을 키우기 위해서 들이대고 있는데 지금 고양 같은 경우에는 아직 완전히 만만한 건 아닙니다. 완전 기회라는 거죠. 한마디로 의료 로봇 시장이 이 의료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하나의 키워드가 됩니다. 그 대가가 진짜 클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이러한 것들 전부 소통방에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세력 매집 시작하기 8 7 0 0원이었고요 1차 목표가 28,000원 이거는 도달을 했어요. 2차, 3차 이거 있는데 이거는 아직 도달을 안 해가지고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 당시에 3배 넘는 수익 가능하다. 그런데 핵심은 뭐냐? 2차, 3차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거 절대 포기 못한다 했고 몇 배, 몇십 배 가까운 수익 노릴수 있다. 전부 보여드렸어요. 자, 그리고 결국 이게 진짜 정보예요. 고형이 출발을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눌림목에서도 버틸 수 있고요. 목표가에 왔을 때는 욕심 안 부리고 챙겨서 수익을 고스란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고형은 이제 시작이에요. 세력 매집 시작하고 지금까지 287% 정도 올랐는데 충분히 더갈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봅니다. 이거 찐이거든요. 제가 좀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하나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시기인데요 여기 클로즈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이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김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5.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고형 움직임 정말 괜찮죠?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 사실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어요. 왜냐? 주가가 절대 곧게 안 올라갑니다. 바닥을 잡고 딱 움직이죠. 빼버리고 잡아놨다가 갑자기 슈팅이 딱 나왔는데 어김없이 크게 빼져버려요. 그러면서 가격을 7개월 가량 잡아뒀다가 전고점 돌파할 때도 바로 흔들어버리죠. 이렇게 눌려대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 당하는 순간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어요. 챙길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저도 많이 당했습니다. 처음에 저도 한번두번 번 당했을 때야 뭐도 모르고 넘어갔는데 금액도 늘리고 공부도 많이 했거든요. 그럴 때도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진짜 화도 많이 많이 나고 눈물도 많이 났는데 여러분들은 더이상 눈물 흘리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부터 고급 정보 드릴 겁니다 자 고용이 날짜를 받아놨죠 무슨 날짜냐 세력스케줄 목표가에 나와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체크하고요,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돼요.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옵니다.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에코프로도 2022년도에 11,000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13,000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30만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3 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30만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1시간 만에 시가 총액 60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20배 넘는 수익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폴 어떻게 했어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30만원 찍고 눌림목이 39,900원, 4만원대. 이날 하루 4만원 탁 깨지고 37,000원 갔다가, 자, 10만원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사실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이런 자리 쌍 바닥을 딱 만들면서 양봉이 나왔을 때 바닥이다 다시 올라간다 생각하고 잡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얼마까지 떨어지냐면요 보시면은 자좀더 내려왔습니다 37,000원까지 밀리게 된 거예요 바로 이 자리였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절대 주식 시장에서는 혼자서 싸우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차트가 뭔가 고꾸라지고 안 좋은 소식이 나왔을 때 버티는 거 있죠 이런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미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고급 정보 그리고 세력 스케줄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는 항상 탈출할 수 있는 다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돼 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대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지한폭 ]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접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자 그리고 이메 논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접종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 분위기 이 정도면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소통방은 매주 그리고 매일 이렇게 단기 급등주부터 단타까지 공략하면서 재미 보고 있거든요. 나도 소통방 들어가기 전에 먼저 화끈하게 한번 잡아보고 싶다. 느껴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고용이라고 문자 보 보내 주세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 제가 직접 확인을 하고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상품 드릴거거든요 우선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있죠. 아직 안 눌러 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게 증권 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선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수가 증가하고 있다 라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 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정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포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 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수 있는 대박을 줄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살려보시 주시길 바랄게요.